안녕하세요. 제니할머니입니다. 오늘은 늙은 호박으로 전을 부쳐 보겠습니다. 전을 부칠 만큼의 분량을 잘라서 속을 빼줍니다. 단단한 껍질은 벗겨내겠습니다. 요즘에 늙은 호박이 많이 나오죠. 다듬은 호박은 강판에 갈아줍니다. 전을 부칠 만큼의 분량을 강판에 갈아서 부침가루를 한 다섯 큰술 넣겠습니다. 물을 넣고 반죽을 합니다. 부침가루나 물은 봐가면서 적당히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홍고추도 보기 좋게 썰어 넣겠습니다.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호박전을 부쳐 보겠습니다. 노란 호박 부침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